안녕하세요, 자전거 총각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아이템 리뷰를 준비해 봤습니다. 바로 후미등입니다. 후미등, 어우, 너무 식상해. 너무 많잖아요. 네, 많습니다. 하지만 근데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자전거들도 있어요. 후미등을 달고 싶은데 못 달아요. 뭔 얘기냐고요? 바로 배달을 하시거나 아니면 짐받이에다가 가방을 달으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좀 잘 달기 힘들어요. 왜냐면요, 보여드릴게요. 얘가 가방이라고 예를 들어 볼게요. 이 뒤에다가 이렇게 후미등을 달았어요. 달았는데 뒤에 가방을 올려놨더니 안 보여요. 그래서 어디다 달을까 봤더니 달만한 데가 없어요. 여기다가 막 대롱대롱 막 매달고 이런 데다 막 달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자, 짐받이 전용 후미등입니다. 짐받이용 후미등. 일반적인 짐받이들이 다 요런 형태로 뒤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뭘 달아보려고 그랬더니 마땅한 게 없어요. 희한하게도 정말 지금까지도 봤을 때 진짜 마땅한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세이펀이라고 하는 국내 브랜드에서 드디어 이 뒤에 맞는 모델을 찾아왔습니다. 요 구멍, 큰 이 구멍 두 개에 요렇게 걸어주기만 하면 끝! 요렇게 해서 깜빡 깜빡. 뒤에 가방이 있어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은 후미등을 달 수가 있게 됩니다. 이 아이템 괜찮지 않나요? 이 아이템은 지금 현재 세 가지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일 번 그냥 켜지고 꺼집니다. 켜지고 꺼져요. 그리고 이 번 켜지고 깜빡이고요, 꺼지고요, 켜지고 깜빡이고 꺼집니다. 삼 번 그냥 봐도 뭔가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. 길게 눌러 충전을 하는 제품이고요. 길게 누르면 전원이 들어오고요. 패턴도 여러 가지가 있네요. 이렇게 패턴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브레이크를 잡으면 환하게 불이 들어옵니다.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. 자, 내가 짐받이를 사용하는데 가방 때문에 후미등을 정말 좀 달기 좀 애매하셨던 분들은 일 번, 이 번, 삼 번 중에서 원하시는 모델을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은 훨씬 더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이번 영상 별거 아니지만 정말 우리에게 꼭 필요했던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
네, 다음번에도 이렇게 좀 재미있고 좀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아이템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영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커다란 힘이 됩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자전거 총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